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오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현재 나스닥 S&P500 관련해서 현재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6년 이후부터 S&P500 12개월 forward PER를 보았을 때 평균 18.3배 수준의 위치를 하고 있는데 현재 5월 11일 기준으로 16.87배, 굉장히 valuation이 낮아진 상황입니다. 이런 낮아진 상황 속에서도 아직 주가는 긍정적인 요소, 대외적인 지금 현재 불안 요소들이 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불안한 상황이고, 지금 가장 많이 이제 받는 질문, 추가 매수를 해도 될지 아니면 손절을 해야 될지에 대한 질문은 지금 현재 보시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게 오히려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히려 지금 현재 성급하게 추가 매수를 하면 오히려 비중이 커지면서 추가로 이제 주가가 하락할 때 손실률이 커질 수도 있고, 오히려 손절을 했을 때 주가가 올라버리면 더 큰 멘탈이 흔들리기 때문에 손절을 하다가 더 저가에 잡는 상황은 아예 주식시장을 떠나지 않는 이상 더 저가에 잡는 상황은 굉장히 힘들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valuation 자체도 굉장히 낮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손절 단계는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증권 글로벌 레포트 보면 약세장에서 특징은 예상치 못했던 곳에서 불쑥 악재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일단 이제 어제 큰 폭의 하락 흐름이 있었는데 예상치를 상회하는 이제 CPI, 그리고 유니티 등 초고성장주의 어닝 쇼크, 그리고 루나 사태로 인한 암호화폐 시장의 붕괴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장 후반 이후 미국채 10년물은 오히려 하락하였다는 점에서 위험자산의 끝단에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붕괴가 위험자산 매도에서 안전자산 대피의 알람 시그널로 작용을 하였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장의 심리는 지금 현재 매우 취약한 상태, 가장 이제 투자 선호 심리가 최악의 상황에 도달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조그만 악재에도 예민하게 주가는 하락 흐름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 연초 이후 지금까지 나스닥이 하루 2% 이상 하락한 일수가 무려 24일에 달하며 이는 2000년 닷컴 버블 이후 최대로서 지금의 환경은 최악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리스크 관리 속에서 시장의 분위기 전환 가능성을 면밀히 체크해 봐야 되며, 일단은 삼성증권 글로벌 레포트에서는 ICLN ETF를 제외하고 배당왕 존슨앤존슨을 편입을 했으며, 일단 엔비디아, 지금 현재 암호화폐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관련 기업들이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어서 암호화폐 비중도 2% 낮추고 버크셔 해서웨이 비중을 오히려 확대를 했다. 오히려 이제 배당주에 좀 치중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빠져도 너무 빠졌는데 20년에 가장 많은 2% 이상의 급락 일수를 보여줬으며 오히려 닷컴 버블 이 급락을 넘어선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미국 CPI는 여전히 높은 수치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상치가 8.1%였는데 8.3%, 그리고 코어 CPI 예상치가 6%였는데 6.2%가 발표가 됐으며, 오늘 방금 발표된 이제 PPI에서는 현재 전년비 이제 예측치가 10.7%였는데 실제 11%, 하지만 이제 다행인 점, 전월비에서는 0.6% 예측이었는데 0.4%가 발표되면서 전월 대비해서는 약간은 줄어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오히려 금리가 빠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암호화폐 시장이 붕괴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나 유니티 하루 만에 마이너스 37.05%, 코인베이스 마이너스 26.4% 등 이렇게 중소형주, 초고 성장주, 그리고 아크에서 많이 담았던 개별 종목들이 끊임없이 하락 흐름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루나코인 최근 7일간 마이너스 99%, 시가총액이 200억 달러에서 15억 달러로 줄었으며 UST 시가총액도 140억 달러에서 100억 달러, 암호화폐 시장 변동성이 커지며 메이저 코인들도 이렇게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최근 7일 동안 27%, 이더리움 마이너스 29%, 리플 마이너스 37%, 솔라나 마이너스 48%, 도지코인 마이너스 38% 등 주식시장 못지않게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급격한 하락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은 그래도 valuation 자체가 굉장히 싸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앞서서 썸네일에서 얘기했듯이 2016년 이후 S&P500 지수 12개월 forward PER는 18.31배고 2022년 5월 11일 기준 16.87배이므로 아직 지속 하락 중이나 그래도 valuation이 많이 낮아져 있다라는 데서 저는 아직 매도 단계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 힘든 장세가 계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지만 지금 현재 단기의 관점보다는 중장기, 장기적인 관점을 보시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제 수익을 얻기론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좀 힘든 상황입니다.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마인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올이었습니다.